요소가 강한 사물놀이의 레파토리입니다. 판굿의 끝부분은 언제나 개인 놀이로 끝나는데 각 제비들은 개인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는 판굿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줄타기는 이천십일 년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증대되어 있습니다. 줄타기는 줄 위를 걷는 줄타기 곡예사가 중심을 이루지만 혼자서 하는 행위가 아닌 지상에서 줄타기 곡예사가 하는 곡예와 재담의 반주를 하는 악기사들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곡예사와 대화 상대가 되어 재담을 받아주는 어릿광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공연입니다.
이 곡을 마지막으로 제십이 회 한국예술영재교육원 전통 분야 정기공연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연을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지도해주신 한국예술종합학교 교수님과 선생님들의 노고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멋진 무대를 보여주는 영재원 학생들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네, 훌륭한 스승님께 배우고 익힌 것을 열심히 연습해서 여기 있는 학생들이 모두 미래의 전통 예술을 빛낼 수 있는 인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사회를 본 김나현,
이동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